고민은 그만, 비싸게 사지 마세요. 로봇 청소기도 쓰고 밀대걸레도 쓰지만 보름에 한 번 스팀 청소로 집안을 살균 소독해요. 바닥은 물걸레로 닦아도 묵은 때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는데 100도씨 고온 스팀 청소기로 닦으면 바닥이 매끈하고 뽀송해져 스팀 청소기를 안 쓸 수가 없어요. 찐득찐득한 기름때가 가득했던 주방 후드도 스팀으로 새것처럼 닦을 수 있어요. 세제 없이 오직 물로만 청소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스팀 청소기를 선택한 이유는 연장 호스가 있어 높은 곳 청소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스팀 청소 전과 후 안 쓸 수가 없겠죠? 연장 호스가 있어 쉽게 청소할 수 있고 타사보다 더 높은 145도 스팀으로 기름때도 녹아내리는 거 보이시죠? 세탁기 실리콘 패킹이나 통도 서랍 내부도 강력한 스팀으로 살균해요. 물 세탁할 수 없는 패브릭 소파나 니트 쿠션도 살균하니 안심. 주방의 매트, 전자레인지, 정수기, 주방 수전, 식기건조대, 배수구도 살균해요. 매일 닦았던 싱크대 상판도 세제 없이 고온 스팀으로 닦았는데 묵은 때 보이시나요? 싱크대 상하부장도 닦아보니 먼지와 기름때, 욕실의 수전, 세면대, 욕실과 하수구까지 스팀 청소기 꼭 써보세요.